안녕하세요. 루미온 Country Manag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내에서 나오는 조명빛을 표현할 때 어떠한 조명을 설치를 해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씬 같은 경우에는 밤을 표현하고 있고요. 실내에서 등이 켜져서 조명이 밖으로 나오고 있죠. 그리고 외부에서 들어가는 조명도 있는데 여기 layer에 보면은 light outside, light inside 두 가지로 나눠 놨습니다. Light outside는 일단 끄고요. Inside 조명만 활성화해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build mode로 들어가서 조명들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layer를 보면 light outside, inside 있죠. 일단 inside 조명만 켜보고 조명들을 보면 대부분 스포트라이트를 사용을 했어요. 이 스포트라이트를 사용을 한 이유는 물론 가장 중요한, 루미온에서 가장 중요한 조명이기 때문에 사, 사용을 했겠지만 지금 다뤄보려고 하는 외부에서 봤을 때 실내에 조, 켜진 조명을 표현하는 그러한 표현을 위해서는 이 스포트라이트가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스포트라이트 뿐만이 아닌 이 area light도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스포트라이트들 때문에 좀 헷갈리는데 이 area light들만 동일한 객체를 모두 선택이라는 이 옵션이 있죠, 루미온에. 이 area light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이 옵션으로. 그럼 이 area light가 이쪽에서 위아래로 쏘고 있고 저쪽 방에도 위아래로, 이 층에도 위아래로 이렇게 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가까이서 보면 하나는 천정을 향해서 하나는 바닥을 향해서 이렇게 설치되어 있죠. 하나씩 보면 예, 이렇게 값은 같네요, 두 개가. 예, 이런 식으로 area light를 벽면을 향해서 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area light를 왜 여기서 설치를 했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 어두운 씬에서 실내 조명이 켜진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area light가 설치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선 이 정도 느낌인데요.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이 area light를 선택해서 다시 동일한 객체로 area light만 선택했습니다. 이 area light를 layer를 하나 추가해서 layer를 분류해 보겠습니다. Layer 십오 번으로 이렇게 빼버리고요. 이미지 모드에서 다시 layer 십오 번 있죠. 그리고 light inside 십일 번 layer는 스포트라이트만, layer 십오 번은 area light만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느낌인데요. 지금 두 개 다 켜져 있는 상태죠. 원래 상태. 근데 area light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예, area light를 뺐더니 이런 식으로 네, 표현이 부족합니다. 이제 스포트라이트가 가장 중요한 조명이긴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실내에서 나오는 빛을 표현하기에는 부족해요. 그래서 루미온에서는 area light 또는 standard 버전이시라면 omni light 등으로 표현을 좀 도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스포트라이트로 전부 다 사방을 쏴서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도 되지만 좀 더 편한 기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area light를 켰을 때, 지금 실내에서 등이 켜졌을 때는 이러한 느낌을 우리가 원하는 거죠. Area light 없으면 지금 표현하고자 하는 그 느낌에는 부합하진 않습니다. 조명의 개수, 종류가 많진 않지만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조금 응용, 응용을 해서 적절하게 사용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만 사용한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니고요. 또 area light를 이렇게 상황에 맞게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조감도, 지금 이 view 말고 이러한 조감도 view라던가 아니면 건물을 멀리서 바라본 투시도 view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실내 조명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럴 때는 대부분 다 스포트라이트보다는 area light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